안녕하세요. MILYNNEK입니다. 출근하면서 항상 편의점에 들러 뭐 좀 사들고 가는데 요게 눈에 띄어서 사봤어요. 서울우유 달고나 맛. 요새 달고나 코인 달달하죠. 우유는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과연 어떤 맛일지 짧게 이야기해 볼게요. 사무실에 들어왔습니다. 조댕이 한번 열어볼게요. 자, 이게 바로 달고나커피. 근데 내용물이 심상치 않은데, 약간 겐지스강 강물 느낌? 한번 마셔볼게요. 들리시나요? 그 사무실이라 요 말도 못하고 내가.